안녕하세요. 웅쌤입니다. 배경과 옷이 똑같죠? 네, 바로 지금 이제 모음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이렇게 편집하는 시간이 좀 필요해서 웬만하면 카페에 한번 왔을 때 어, 촬영을 뭐 한 개, 한 두 개, 많게는 한 세 개 정도까지 이렇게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옷이나 배경이 좀 똑같아도 예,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전 시간에는 지문자 자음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오늘은 모음에 대해서 배울 거고, 오늘 이제 모음까지 배우고 자음이 숙달된 상태에서요, 모음까지 배우시면 이제 대한민국에 있는 어떤 모든 글자를 네, 지문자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번 시간에는 자음을 배웠는데요. 혹시 그 영상을 보시지 않으셨으면 네, 다시 그거 먼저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네, 그러면 바로 모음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아, 이게 아거든요. 사실 이제 나중에 지숫자도 배울 텐데 이게 숫자 일이에요. 근데 이게 아도 되고 숫자 일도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작은 소모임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어느 분께서 물어보셨어요. 왜 일인지 아인지 어떻게 이거를 구분할 수가 있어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그 수어는 맥락적으로 이해하는 시각적인 언어라서요. 우리가 어 이게 일인지 이게 아인지 그 맥락적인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 과자 한 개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저 과자 한 개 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겠는데, 제가 뭐 과자 아 주세요 뭐 이렇게 하진 않겠죠. 맥락적인 상황을 통해서 음 이렇게 파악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아, 그 다음에 야입니다. 획이, 획이 하나 추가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렇게 붙이신 분도 계시는데요. 살짝 떼주시는 게 좋아요. 야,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너 할 때 너, 이렇게 가까이 해서 너 하거든요. 어, 획 하나 추가해서 여, 오, 오처럼 보이나요? 그 다음에 획 하나 추가해서 요, 그 다음에 우, 그 다음에 이게 우 이렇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유, 그 다음에 으. 네, 으를 할 때는요, 이렇게 손가락 이 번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손가락 오 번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저는 손가락 이 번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으, 그 다음에 이. 네, 이렇게 우리가 지금 모음에 대해서 했고요. 그 다음으로는 그 이중 모음에 대해서도 좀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은 아, 에서 새끼손가락 하나, 획이 하나 추가되면요, 이게 에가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아, 야 했었죠. 야에서 이 하나 더 추가하면요, 우리 얘기 좀 할까 할 때 그 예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어에서 획이 하나 추가되면 에가 되고요. 여기서 어에 여에 획이 하나 추가됐어요. 새끼손가락 이렇게 추가되면 예가 됩니다. 예. 근데 여기서 하나 좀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 얼굴이 동그랗잖아요. 이 동그라미에서 어, 여, 이를 이렇게 붙여주시고 고개를 좀 숙여주시면 예가 돼요. 이렇게 동그라미에 여, 이가 돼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네 라고 하는 어떤 그런 수어도 되는데요. 어, 저도 굉장히 이 수어는 좀 많이 쓰는 편입니다. 네, 재밌죠? 예. 그 다음에
음, 어, 여, 에, 이 배웠고, 에 배웠고, 여, 이 배웠고.
이제는 와를 쓸 건데요. 와는 그 손, 손가락 하나로 표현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두 번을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우선은 오, 아, 예, 이렇게 사용하셔야 돼요. 밑에 오, 우리 오 배우셨죠? 오하고 앞에 아, 오, 아 해서 와가 됩니다. 그러면 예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왕이라는 이제 글자를 쓸 거예요. 그러면 이응, 오, 아, 이응. 우리 이렇게 왕, 이렇게 제가 왕 썼거든요. 이렇게 이것처럼 이응, 오, 아, 이응 이렇게 왕을 쓰거든요. 그래서 초성, 중성, 종성 이렇게 우리가 순서, 아니 그, 그 위치에 따라서 초성, 중성, 종성을 써주셔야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이 지문자를 볼 때 쉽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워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워는 우에 옆에서 어, 우에 어 이렇게 하면 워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외를 볼게요. 외는 오, 오에 이를 쓰냐? 그건 아니고요. 오에 획을 하나 추가해주면 오에 이가 됩니다. 그래서 참회할 때 그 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우에, 우에 획을 하나 추가해서 위, 우리 뭐 위에 있다 할 때 그 위, 위가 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는 의를 볼 건데요. 우리 의사 할 때 의에 위를 추가해서요, 의라고 합니다. 의. 그러면 빠르게 이제 지문자 모음을 한번 복습하고 네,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의, 이. 그 다음에 이제 이중 모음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에, 예, 아, 아부터 해. 다시 할게요. 아부터 할게요. 아하고 이하고 해서 우리 에, 예, 예, 어이 예입니다. 그 다음에 여이 예, 그 다음에 오이 외, 그 다음에 우이 위 할 때 위, 우, 이에 위, 그 다음에 와, 와. 네, 예전에 뭐 와, 네, 죄송합니다. <laughs> 우선 와는 이렇게 씁니다. 네, 그 다음에 우와 어, 그다음에 워, 마지막에 의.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지문자 모음과 그 다음에 이중 모음까지 예, 배워봤습니다. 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아, 저번에 말씀 안 드렸네요. 우리 그 팁 하나, 팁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버스를 타거나 지하철을 타실 때 그 버스 정류장 노선 그 이름들이 있잖아요. 그 이름들을 지문자로 한 번씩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어, 지문자 사용하는데 되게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곳은 신림이거든요. 그래서 신림역 막 이렇게 한 번씩 써봐요. 예전에는 한번 써봤거든요. 지금은 뭐 그렇게 쓰지 않지만 이렇게 쓰는 것도 굉장히 저는 좀 공부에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저번에 자음과 이제 모음을 공부하셨으면 자신의 이름을 이제 다 쓰실 수 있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그 자음을 쓰기 전에, 자음 모음을 쓰기, 이름을 쓰기 전에, 어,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이름 할 때는요, 그 명찰, 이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이거를 가슴 쪽에 이렇게 두드려 주시면, 아니면 이렇게 한 번은 하셔도 돼요. 두드려 주시면 이름이 돼요. 그래서 나의 이름은 쓰시면 되거든요. 제가 문제 하나를 낼게요. 맞춰보세요. 그러면 잠시만요. 제가 문제를 하나 낼 테니까 맞춰보세요. 제 이름을 쓰진 않을 거예요. 지문자로 어, 어떤 특정의 이름을 쓸 테니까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면, 네, 제가 하트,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드리겠습니다. 네, 잘 보셨나요? 네, 혹시 이거를 맞추신 분들한테 뭐 상품은 없겠지만, 네, 그래도 댓글 한번 달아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웅쌤이었습니다.